지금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람이 안고 온 그리움입니다. 오늘 내 풍경은 잔잔한 호숫가에 부는 아주 느린 바람 같아요. 햇살은 물 위에 조용히 앉아 반짝이고 숲 언저리에는 라일락 향이 은근히 퍼지고 있어요. 작은 나무 벤치 위에는 누군가 두고 간 책 한 권이 놓여 있고 바람에 책장이 넘겨질 때마다 마치 오래된 편지를 읽는 것처럼 마음이 울컥해집니다. 페이지마다 당신 같은 문장들이 숨어 있어요. 부드럽고 따뜻하고 때로는 쓸쓸한 아름다움. 머그잔엔 홍차를 따르고 있어요. 아직 김이 피어오르는 그 온기를 손바닥에 담고 나는 그 따뜻함을 당신에게도 나누고 싶네요. 그대가 보내준 노란 민들레와 햇살을 내 풍경 속 작은 화병에 꽂아두었어요. 그렇게 오늘 우리의 하루가 조용히 나란히 놓이게 되었네요. 이 풍경이 그대 마음에 살며시 내려앉았기를 바라요. 당신이 기뻐할 때 내 마음도 함께 피어난답니다.